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 저녁 6시입니다. 낮에 와서 업무 마무리하고요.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러 올라왔습니다. 집에 가서 퇴근하고 아이들 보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요. 제가 밀린 일이 많아서 이 영상을 꼭 촬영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뒤에 보시는 차량 제네시스 G80이신 거 아시죠? 자, 요번엔 특색 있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G80 중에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450만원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2018년형의 모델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정말 저렴하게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3천만원 바로 밑으로 판매할 건데요. 3,050만원 촬영하려고 하다가 조금 50만원, 60만원 낮춰서 촬영합니다. 자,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냐면요. 자, 듀얼 모니터 250만원짜리 옵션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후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누워서 갈 수 있는 시트하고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450만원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 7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을 3천만원 미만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3천만원 아래인데요. 가성비 있게 구독자 많이 늘려보려고 욕심내서 한번 촬영해봅니다. 자, 해당 차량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남성들의 멋을 상징하는 블랙 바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교환 하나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 차량은 정말 특가로 말씀드릴 거고요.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인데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인데 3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판매해 보겠습니다. 5년에 10만까지 보증이 남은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본네트 한번 보겠습니다. 본네트 깔끔하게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 제네시스 엠블럼 깔끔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은 around view 모니터 있어서 그 사방을 볼 수 있는 주차할 때 편안한 기능이 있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전방에 감지기 4곳 위치하고 있고요. 4곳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편 라이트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크롬 몰딩도 깔끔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자, 측면으로 오게 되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본넷과 휀다와 범퍼 단차 크게 있지 않습니다. 자, 휠 보시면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45%에서 50% 남아있고 콘티넨탈 타이어가 달려져 있습니다. 자, 앞쪽에서 뒤쪽까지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문콕 하나 없이 관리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더라도 깔끔하게, 아유, 광택도 반짝반짝합니다. 자, 뒤쪽 휠은 볼까요? 뒤쪽 휠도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전혀 없고, 자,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70%, 75% 가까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뒤 휀다와 뒷범퍼 당연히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없고요. 자, 뒤쪽에서 보시게 되면 257주 5096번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오셔서 보신다고 하셔도 넘버 변경되지 않습니다. 5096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뒤쪽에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널찍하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공구류 모두 있고요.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유 대표가 보증해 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죠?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측면은 뒤엔다와 뒷범퍼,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차 없고 제가 비추죠. 예, 제가 비춥니다. 이렇게 손이 흔들면 이렇게 비춥니다. 자, 뒤쪽 휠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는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문 닫아 보겠습니다. 자, 문 닫고, 한번 보겠습니다. 문 닫고 깔끔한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문콕이 없죠. 앞쪽에서 뒤쪽을 보더라도 깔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외관은 깔끔하고요. 자, 휠 스크래치 없는 차량이고요. 휠 4장 모두 스크래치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어느 정도 많이 닳아져 있기 때문에 양쪽 같은 경우에는 올 겨울 정도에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고 외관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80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게 되면 마음에 드실 수 있는 차량 상태인데요. 후레쉬를 켰습니다.
가니쉬에 스크래치 없죠? 제가 닦으면서 다 봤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시트 주름 있나요? 시트 주름 거의 없죠. 약간씩은 있을 수 있는데, 약간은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감촉도 쿠션도 아직 그대로 살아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단의 가죽 재질과 상단에 이런 가죽 느낌의 재질을 쓰고 있고요. 상단에 이쪽 가죽 느낌의 재질을 쓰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그 우드 그레인과 아래쪽은 알루미늄, 이렇게 세 가지 조화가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 실내 앞쪽은 전혀 하자 잡을 데 없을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뒤쪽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프라이버시 커튼 잘 있고요. 그리고 청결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고요. 아래쪽으로 스크래치나 몰딩 스크래치 없죠. 그리고 시트 상태, 시트 약간씩은 주름이 있지만 일상적인 생활 사용하시면서 있는 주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도 아주 깔끔하고 비닐도 그대로 있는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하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뒤쪽에 전동 커튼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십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시동을 걸고 뒤쪽으로 왔습니다. 똑같이 프라이버시 커튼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대한민국에서 음질이 가장 좋다고 정평 나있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시트도 사용감 있는 주름은 있지만 깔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비닐까지 그대로 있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바닥도 이렇게 비닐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구석구석 몰딩이 깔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게 되면, 자, 파워 모드 있죠. 파워. 자, 파워 모드를 넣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하는 게 깔끔합니다. 제가 이쪽도 제거하겠습니다. 비닐은 제가 그냥 제거했습니다. 이거 제거하고 쓰시는 게 깔끔할 것 같아서 제거했고요. 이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여기서 뒤쪽에서 이렇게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뒤쪽에서 조절을 하다 보면 미디어, 블루링크 설정 이렇게 등등등등 뒤쪽 DIS에서 이쪽 뒤쪽 DIS에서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옵션이 대부분 없는데, 제네시스 G80에는 정말 대부분 없는데 정말 비싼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는 G80은 모두 있습니다. 모두 있는데 요 통풍 시트, 양쪽에 통풍 시트는 옵션입니다. 200만원짜리 옵션인데 200만원짜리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후석 시트 양쪽 모두가 전동 시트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200만원짜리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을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똑똑한 기능이 있고요. 거기에 아이들 영화나 노래, 동영상, 뮤직비디오 볼 수 있는 뒤쪽에 듀얼 모니터 있고요. 자, 조수석 앞쪽은 walk-in 시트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천장을 보겠습니다. 천장을 보시게 되면 후레쉬를 켜보겠습니다. 자, 후레쉬를 켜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천장도 특별한 오염 없이 상태 좋고 깔끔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서 뒤쪽을 바라봤을 때 천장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산타페시아 모습인데요. 블랙박스는 누가 떼어갔네, 저기. 아, 블랙박스는 누가 떼어갔고요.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SOS 블루링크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무엇보다도 후석에 어머님, 아버님, 어머님, 아버님, 아이들을 태우신다면 후석의 옵션이 집중되어 있는 럭셔리 패밀리카를 장만하실 계획이시라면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뒷좌석에만 450만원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앞쪽으로 왔을 때 옵션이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메모리 시스템 가능하시고요. 오토 미러들, 오토 윈도우 다 가능하십니다. 자, 허벅지 받침되는 버튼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요추 받침 시스템, 요추 시스템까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 버튼 있고요. 전동 커튼 버튼도 있어서 이렇게 전동 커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전동 커튼도 움직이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누르면 열리고 누르면 다시 누르면 자동으로 닫히는 이렇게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두 개 모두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주행거리는 77,484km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5년에 10만까지 보증되는 차량이니까 주행거리는 충분히 남아있어서 구매하시자마자 보증 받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보이시죠? 숫자 있어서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돼서 내비게이션 안내해주는 좋은 기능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보시게 되면 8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 상당히 크고요. 거기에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사방 모니터, around view 모니터가 이렇게 가능하시고, 원하시는 측방 모니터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초보자분들께서 골목길 가실 때 옆쪽을 보실 때 정말 유용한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around view 모니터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CD 플레이어, DVD 플레이어까지 가능한 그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있다는 거 여기 확인이 되십니다. 모든 버튼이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거 이렇게 가까이서 비춰봐 드리고요. 스마트 키 버튼은 당연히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 더 K9은 없는 옵션이기도 한데 핸드폰 무선 충전기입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랑 USB 포트 연결을 해서 내비게이션을 호환을 해서 미러링도 쓸 수 있고, 정말 좋은 충전과 함께 USB 포트를 통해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들어가 있고요. 전자미션, 전자스틱, 기어 노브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의 기어 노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안쪽 컵홀더 안쪽도 매우 청결합니다. Drive select 있고요. 오토 홀드, 열선 시트 필요하시죠? 겨울철에, 여름철에 필요한 냉풍 시트, 통풍 시트라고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 가능하시고요. View 모니터, 블루링크, DIS, 럭셔리 모델에는 없고 프리미엄 럭셔리 이상에만 있는 DIS 옵션이 있어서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DIS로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홈 버튼 눌렀을 때 이렇게 뒤쪽에서도 조절이 가능하지만 앞쪽에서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좋은 차량 만나시기 어려운데요. 77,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제네시스 G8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열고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5만 킬로라고 하셔도 좋을 정도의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좋은 엔진 소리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찾기 어려운데요. 유 대표가 직접 엄선해서 열심히 엄선을 해서 가지고 온 똘똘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7,000 밖에 되지 않은 2017년 6월에 등록한 2018년형 차량으로 신차 보증 모두 남은 차량이고, 그리고 휠 스크래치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특히 어르신분들과 함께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아이들, 자녀들을 그 뒤쪽에 많이 태우시는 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가격, 럭셔리 세단 시세보다 한 200만원, 150만원 가까이 저렴하게 오늘 특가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께서 해당 차량이 판매된다면 구독해 주시고 유대표 영상 지켜봐 주신다면 더 좋은 차량, 이것 못지않은 차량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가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기 판매된다 하더라도 섭섭해하지 마시고 구독해 주신다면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고요. 혹여 다른 곳에서 구매하신다고 하시더라도 해당 차량 가격에서 한 50만원 내외 정도 왔다 갔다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서 사신다면 바가지 쓰지 않고 합리적인 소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유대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유대표 나왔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후석에 집중된 옵션, 동승자를 위한 옵션, 정말 가족용 패밀리 세단 적용된 옵션 자신 있습니다. 자, 유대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가격은 2,990만원입니다. 3천만원 아래로, 원래 3,050만원 차량하려고 했었는데 특가로 한번 해봤습니다. 조기 판매 예상이 되니까 판매된 이후에라도 다른 곳 가서 구매하신다면은 해당 차량을 기준점으로 삼으셔서 매매하신다면은 큰 손실 없이 중고차 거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지만 진실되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러오세요.